아니, 눈 부끄러워. 아니, 눈이 안 보여서 그랬어요. 진짜 오해하시는데.
오해세요.
네, 오해하시는데.
다 잊고 있었다.
진짜 다 먹었네.
다 똑같았는데.
새로 시켜야 되나? <laughs> 그러니까.
고기를 골라가. 솔직히 뭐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응.
맞아요.
오, 진짜 음지다. 블랙 소르베 레몬.
어, 레몬도 맛있겠다. 근데 없지?
근데 없어.
아.
얘 체리는 위에 안에 다 달라요.
체리는 어떻게 먹느냐면
안에 그게 달라. 아, 아니네. 똑같네.
다 치즈케이크야.
체리는 달라요. 체리는 달라요.
어디 달까?
너 제일 마음에 드는 cake.
야기.
오케이. 내가 자리 좀 뺏었어요.
네, 괜찮아요. 고기 좋아요.
좋아요.
갈게요.
음.
오.
갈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자, 우리 모두 화이팅. 좋아요.
오케이, 고마워. 진짜 너무 고맙고. 좋아요. 어떨까요?
아, 그러니까 염통꼬치가 제일 맛있었는데.
누굴요? 얘요?
아니, 유승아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가만히 있을까요?
찌그러져 있어줘.
저분이 나와서 체하면 안 돼요. 체하면 안 돼요.
응.
근데 진짜로 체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진짜 이게 아니라 방금 맛이 너무 맛있어요. 셋이서 이랬는데 안 드셨는데요? 근데요?
아, 다 흘렸네.
안 드셨는데요?
너 진짜 안 먹고 말했다.
아, 저 이거 많이 마셨는데요?
엥? 고기? 고기가 있네.
음.
고기 단백질.
아, 근데 확실히 지금 많이 없다.
엄청 없네. 새우 그라탕? 그래서 끝에 꼬다리 아무나 먹어.
꼬다리는 인형 담당.
오케이.